이 스킬 80피 아무리는 안 써요. 네. 100피까지 붙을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 첫 번째 득템 나왔습니다. 마흡 3소켓이거든요. 근데 수치는 8마흡이 max치예요. 그래가지고 1이 빠지는 거고, 가치는 약간 소량인데 8마흡이 오면은 고급룬 1개 정도, 중급룬 1개 정도 되는 건데, 용도는 본 캐릭이 마흡 세팅, 그래서 아마존이 보통 씁니다. 그래서 가격은 뭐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그래서 득템만 들어갑니다. 마흡 3솥. 오! 와! 우와, 뭐야! 씨, 나 잠깐 과일 한 개만 먹고 가자. 와, 빡치네. 야, 이 개빡치네, 이거, 씨. 파괴 불가요? 그럼 파괴 불가입니다. 아, 랩당. 자, 요런 것도 여러분들 페케나 달려가 없었을 때 비싼 것들이 있습니다. 야만 같은 경우에는 야만이의 랩당 어뢰 스탯만 좀 잘 붙고 이속게 붙잖아요? 그러면은 최대 100만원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페케나 달려가 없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버리는 게 아니에요. 자, 독갑뼈 3에 랩당 마나, 랩당 피. 사실상은 이게 단일로 붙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20페케. 근데 가끔가다 요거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참고로 근데 랩당으로 붙은 피마나는 그 소집으로 있잖아요. 함성을 했을 때 피뻥이 안 됩니다. 즉 이 수치만큼만 올라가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피마나가 붙으면은 그 함성을 치면은 그만큼 수치가 올라가잖아요. 그게 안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마나가 랩당으로 있는 거는 사실상 좋은 옵션은 아니에요. 저도 오늘 아! 야, 다뎀 대신 티아라 나왔다. 야, 私は元気です. 아야. 자, 티아라 이렇게 유닉도 나오거든요. 우리가 보통 뚜껑 이제 클리어 서클 뽑을 때 유닉 다뎀 나오면은 사실상 이제 하산해도 됩니다. 근데 아쉽게도 티아라가 나왔네요. 와, 민뎀 티아라 나왔어요. 아, 저도 이게 민뎀 아까 전에 으뜸 뽑으신 분이 있으셨는데 이게 바로 민뎀마가 쓰는 민뎀 티아라입니다. 참고로 민뎀 티아라는 13민뎀의 으뜸이기 때문에 13이 되었을 때 한 몇 배를 받거든요. 근데 10이면은 그냥 소량 내수예요. 뭐 말룬? 약간 이런 느낌. 근데 거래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벤트 같은 거 했을 때는 물량이 폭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거의 거래가 좀 힘들 수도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자, 민뎀마이 엔드. 이거는 이제 랩당 뚜껑을 뽑으셨는데 성기 사이에 20회 랩당 어뢰에 75중감에 신성한 빗줄기 이속해. 신성한 빗줄기는 잡업이고 나머지 옵션이 유업이에요. 근데 이거는 페케와 랩당 어뢰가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물리적으로 쓰는 그런 질딩용이 아니라 올라운드 피케용이거든요. 그래서 중독 감소로 내가 중독이 됐을 때, 그러니까 독을 맞았을 때 빨리 푸는 거 플러스 랩당 어뢰로 명중률을 올리고 페케로 기동성까지 확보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치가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올라운드 PK 하시는 분들로서 PK를 이제 팀피전 또는 1대1전 할 때 진짜 내가 캐릭이 약간 내가 물리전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마법 캐릭터들이나 PK 할 때 쓰는 거거든요. 가치가 좀 있어요. 이런 거 일단은 5자리 스타트고 대우 받으면은 6자리까지도 약간 넘을 수 있는데 애매한 6자리. 그래서 지금 오늘 갖고 오신 것 중에서는 사실상은 가치는 제일 높은 거예요. 그래서 한 5자리급 무난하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셔. 야, 이 정도면은 득템인데, 자, 이게 라웨 목걸이라고 하는 거예요. 라웨 목걸이는 보통 이제 PK로 쓰는데 사실상 광패에서 좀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일반 레어에서도 활용이 되긴 합니다. 옵션이. 자, 성기사 2에 10회개 28 힘에 8 라웨 14 올레 32 화염 풀업이에요. 근데 풀업인데 지금 구성상 아주 베스트는 아니에요. 약간 티어로 따지면 1.5 티어는 아니고 한 1.2 티어 느낌이거든요. 힘도 쓰긴 하는데 덱스를 선호하고 라웨보다는 생명력이 더 좋고요. 그래서 올레지와 이제 라웨 힘 조합이 구성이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아주 베스트도 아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 10,000원대까지는 가능해요. 그래서 팔라 그러면 지금 팔아야 돼요. 30달러에 39번개 33 화염에 34 독정력에 빈감에 내구도 회복이 있는데 내구도 회복은 작업이고 빈감 부추예요. 자, 일단 부추니까 레지합을 봐야겠죠? 39에 33, 34예요. 106이에요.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대우 받을 수가 있어요. 레지만 보고서라도. 자, 10,000원 이상 과감하게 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번개 정력이 마이너스 1밖에 안 빠진 최상급으로 받기 때문에 인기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벨마분이나 원거리 공격하는 그런 물리 캐릭터분들 상당히 괜찮다고 봐요. 자, 그럼 쌉득템. 제. 자, 10회개 14 올레지는 거래가 좀 힘들죠. 15 올레지면은 그냥 배려로 이상 받고, 자, 티아라는 70 올레지 아니면 거의 우선 거래가 안 돼요. 그리고 이건 전투링인데 전투링은 쌍스탯에 P까지 붙어야 돼요. 환. 요거는 5마법에 올레지는 붙었는데 요거만 보고선 거래는 안 돼요. 풀옵션급으로 와야 돼요. 환에서도 무방하고, 이건 6마법에 141 명중에 올레지인데 요거는 가성비로 쓸 수 있어. 내수도는 소량. 요거는 아마존의 30달러 듀얼리치에 40 냉기인데 듀얼리치까지는 좋은데 냉기 정력이 좀 부족하네요.
미화펫 하나 가져.
이거 한번 볼게요. 자, 6라업에 6마업, 22매 15레지 33 번개에 6매찬. 자, 매찬은 작업인데 나머지 옵션들이 정말 잘 붙었어요. 게다가 힘이 메인으로 들어갔는데 메인이 힘으로 들어간 힘 듀얼링은 가장 인기가 있는 거죠. 흡도 66 깔끔하고요. 흡이 마흡이 빠지면 좀 애매한데 이렇게 라흡이 조금 빠지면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쓰기도 좋고 번개 정력이 또 추가로 붙었으니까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대우도 받을 수가 있어요. 일단은 10,000원대는 확실합니다. 보통 작업이 붙은 듀얼링은 10,000원대 보기 힘들거든요. 이건 10,000원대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 5자리급 내외. 10회개 79명 중에 5마500 85만에 11올레지.
득템을 약간 좀 넘어섰는데 이런 것들이 가격이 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쓰기도 좀 무난하고, 근데 옵션이 이제 메인이 빠졌기 때문에 대운을 못 받는데 메인 대신에 마나가 높게 붙었기 때문에 그래도 쓰긴 좋아요. 한 요거 한 4자리 중후 10,000원 정도.
새해 복 많이
오, 야, 이거 삥하면 잘 뽑으셨네. 자, 야마니 스킬에 5마업에 5마력에 31 화염에 38 독정력에 77삥. 야, 득템. 자, 이건 이제 삥밤용 목걸이에요. 삥밤용 목걸이는 마흡이 거의 필수예요. 마흡이 없는 삥 아뮬은 거의 가치가 없는데 삥도 준수하게 잘 붙었고 마법도 잘 붙었어요. 다른 옵션들이 뭐 다소 약간 부족하긴 하지만은 삥과 매체만 보고서라도 사용하기 좋고, 이런 거는 이제 한 10,000원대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레어에서는 풀옵션급, <clears throat> 그리고 크랩에서는 패캐가 좀 높게 붙은 광패 같은 거. 제가 봤을 때는 10,000원대는 무난하게 볼 것 같아요. 왜냐면 삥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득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아마존이의 4마업에 12올레 28댕기에 50 중감에 68삥. 자, 요것도 마흡 있는 올레이잖아요. 요것도 이제 가성비. 쉽게 얘기하면은 자벨마가 가성비로 쓰는 건데 패캐가 없는 거는 근데 진짜 찐 가성비이기 때문에 가격이 높진 않아요. 소량퍼만 한 4자리 초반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성기사 2에 20패캐 35피에 10 올레지 2소켓. 자, 이 정도면은 득템이고 일단은 한 줄 뺀 풀업이에요. 구성도 나쁘지 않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근데 이제 올레지가 약간 좀 낮은데 그거 감안하더라도 5자리급은 충분히 받습니다.
도전.
5자리 한 초중반?
유학회.
옵션이 성기사 2스킬에 10패캐 22힘에 10 라웨 17올레에 56 번개정력이 있는 풀옵션이에요. 번개정력이 근데 상당히 높게 붙어가지고 활용성은 있는데 기본적으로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를 많이 써요. 광패로 아예 가가지고 패캐 세팅을 한다던가 10패캐에서 옵션을 한 줄 더 챙긴다던가. 근데 이거는 싹 지금 챙기는 급이에요. 라웨도 있고. 그래서 PK 세팅할 때도 약간 무난해 보이고, 그리고 레지 세팅하는 그런 사냥용으로도 괜찮아 보여요. 이런 걸 활용도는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힘보다는 덱스를 더 선호하는 특성상 가치는 그렇게 극대우를 받진 않고 어느 정도는 판매가 되고 활용성이 있겠다. 그래서 잘 받으면 저는 5자리까지 받아요. 근데 나중 되면은 5자리까지 밑으로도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난하게 어느 정도 가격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득템. 이거는 강령이의 30달러 20패캐 30피에 19 올레지. 자, 쌍패가 붙었어요. 그리고 옵션이 지금 두 줄이 유업이죠. 그럼 다섯 줄이 유업인데 상급에 다 쓰는 거예요. 그럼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줄의 상급이면은 10,000원대도 가능한데 지금 P랑 올레지예요. 그러면 1tier로 또 들어가는 거죠. 그럼 전부 다 조합 구성이 1tier에 노소켓이지만은 상급으로 붙었어요. 그러면은 5자리 10,000원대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 이런 건 노소켓은 가성비이기 때문에 사람 임자 이제 구매하시려고 하는 임자가 좀 나와야 되는 게 있긴 한데, 뭐 그런 거 감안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무난하게 한 4자리 중후에서 5자리까지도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소서 2스킬의 10회케 20마력에 41 생명력에 18올레지 26 번개 정력, 접두점이 풀업입니다. 게다가 10회케니까 소서리스는 사신 소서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마력이 붙었는데 마력은 사실상 잘 안 쳐져요. 그 이유가 마나는 마나가 붙어 있으면 마나 통을 그대로 소집으로 수치가 올라가는데 마력은 이 수치만 올라가요. 그래서 이 합산이 안 돼요. 그래서 대우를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잡업 취급을 하는데 으뜸으로 붙었네요. 그러면 약간 플러스 요인이고 피도 높고 올레지도 좋고 그러면은 가성비는 뛰어넘은 거죠. 4자리 중후에서 잘 받으면 5자리 초반 정도까지 볼 수 있다. 이런 느낌. 득템. 자, 이거는 아마존 이스킬의 10회개 3마흡에 6 라웨 20올레지 55 냉기. 자, 레지가 115예요. 굉장히 높은 거죠. 일단은 레지만 보고서라도 이건 거래가 되는 급입니다. 근데 페케랑 마법이 추가로 붙었어요. 그럼 자벨마가 쓰는데 레어는 크랩에 비해가지고 가성비를 씁니다. 근데 이건 약간 가성비보다 윗단계인 것 같아요. 추가로 붙은 옵션이 라웨인데 라웨 세팅으로도 활용 가능하거든요. 근데 주류는 아니지만은 레지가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페케도 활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마급이 좀 작게 붙었지만 나머지 옵션들 구성들 수치도 좋고 레지가 높기 때문에 이거는 4자리 중후, 5자리 초반까지도 현재는.
미화플랫 하나 가져갑니다.
그래서 한 나중 되면 4자리 끝까지 내려오지만은 한 4자리 일단 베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성기사 2의 10회케 3인댐에 5마법에 17 원래 26 화염인데 성기사는 흡은 잡업이에요. 그래서 페케랑 올리지만 보고 써야 되는 가성비여가지고 소량. 이거는 소서 2의 10회케 19힘에 6마력에 19 올레지 31 화염 정력으로 힘이 메인으로 들어갔네요. 힘이 메인으로 들어간 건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은 소서는 힘을 무조건 찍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힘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상당히 인기가 있고 추가로 마력이 맞는데 마력 대신에 만약에 다른 유업이 맞다 그러면 플러스 알파가 많이 됐을 건데 아쉽게도 약간 가성비적인 느낌으로 4자리 한 중후? 예, 4자리 중후. 뭐 잘 받으면 약간 5자리 초반까지도 시즌 초반에는요. 그리고 이거는 3번기 10회캐인데 극딜용으로 많이 쓰죠. 그리고 소서리스는 그 이제 애실로 보통 그걸 세팅을 하기 때문에 스캐럽 부츠만 끼면은 돼요. 그래서 레지가 굳이 또 없어도 돼서 극딜용으로 많이 활용을 해요. 요거는 현재 한 3배룰은 4배룰은 정도 거래가 되는데 약간 가격이 더 낮아졌을 수는 있어요. 그러므로 이건 고급룬 이상을 먹었다 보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는 아마존 스킬의 20회캐 28피에 99방어력에 11 민첩성. 자, 유업이 지금 민첩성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버리셔도 되고, 이거는 강령이의 20회캐 유힘의 만화의 독장력인데 수치가 낮죠. 환. 이거는 암살자의 20회캐 올레지만 보고 써야 돼요. 가성비. 근데 암살자는 유닉 다 되밀 거예요. 소량, 내수. 이거는 아마존 스킬의 20회캐 힘이랑 올레지가 붙었는데 피해랑 민댐이 약간 잡업 느낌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치가 좀 낮아요. 잡업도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내수. 요거는 7마업의 3소켓인데 <clears throat> 너무나 아까운 케이스예요. 왜냐면은 방어력이 60이에요. 그러면은 프리미엄에 붙거든요. 오르뜸 프리미엄. 매직에서는 다이어댐 베이스에 62 으뜸이에요. 그래서 마법이 만약에 7이었잖아요. 그럼 요거 한 10,000원대 이상도 가능해요. 그럼 10배로 이상인데 아쉽게도 마법이 빠지면 가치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소량. 요거는 민댐 뚜껑인데 13민댐의 3소켓, 민댐이 14비 으뜸이죠. 그래서 민댐마가 쓰는 거여가지고 가격대가 나름대로 평소에는 한 5,000원 내외 거래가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매물이 많이 풀릴 때는 한 4자리 초반 1,000원대 초반까지도 내려가요. 그리고 이거는 성기사이에 20회 듀얼리시에서 탈락. 그리고 이거는 암살자의 20회, 그리고 피마나에서 거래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건 야마니의 랩당어리에 명중률 피 중감인데, 참고로 야마니 이제 랩당이 있는 거는 정밥 있어요. PK용으로. 그럼 이 소켓이 필수예요. 환. 그리고 요거는 피마나 3소켓인데 피마나가 레벨당 있는 거는 소집으로 수치가 안 올라가요. 추가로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수치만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유혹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량 내수. 요거는 독갑뼈 3에 20회인데 이 소켓이 뚫리면은 한 몇천 원 받아요. 근데 노소켓이 가는 경우에는 중급는 정도. 그리고 요거는 아마존이의 30단련의 듀얼리치의 12 올레지인데 요거는 가성비로 그냥 활마가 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한 소량에서 한 4자리. 그리고 요거는 성기사이의 20회기 51피의 올레지 부분 저항력 레벨 주옥이 잡업인데 피가 좋아가지고 거래될 것 같아요. 소량 포함한 4자리. 요거는 전투 부분 3의 순간이동인데 그냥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빈감 부츠네요. 30달러의 타격 회복 10에 36 냉기에 40번개 29 화염정령 빈감으로, 자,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뽑았어요. 자, 레지 합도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데 지금 36에 40에 29면은 105예요. 정말 상타입니다. 그리고 빈감에서 타격 회복이 붙은 거는 시너지도 서로 좋아요. 페이스 세팅도 되고요. 이 정도면은 5자리 중반 이상도 가능합니다. 시즌 초반에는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한 득템이고, 특히나 번개 정력이 메인인데 그게 으뜸으로 붙었어요. 그러면은 최상급류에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5자리 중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존 스킬의 30달러 20팩에 20민첩성의 16 올레지, 방상은 잡업인데 지금 민첩성 올레지가 굉장히 상급으로 잘 붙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10,000원대도 가능합니다. 가성비로요. 근데 보통은 4자리 뭐 중후까지도 보셔야 되고, 아마존이 가성비로 쓰기 딱 좋은 거예요. 예, 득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순간이동의 3소켓인데 득템이에요. 이거 누가 쓰냐면은 용딘 같은 그 수수께끼를 안 쓰는 세팅 쓰거든요. 시즌 초반에는 10,000원대 넘어가요. 근데 시즌 중후반 넘어가면 한 4자리 초중반 사이 거래가 됩니다. 요거는 드루이 스킬 30달러에서 탈락. 늑두루가 쓰기 때문에 이소켓 필수. 그리고 이건 아마존의 20팩 랩당어리에 11올레지인데 라흡까지 있어요. 근데 라흡은 여기서는 좋은 옵션은 아니고 그냥 가성비로 쓸 수 있다 이건데, 윈포마가 그냥 가성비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한 4자리. 아, 너무 많다. 자, 득템 있는 것만 볼게요. 10팩 3라흡의 올레지 소량, 그리고 듀얼링인데 68흡의 냉기화염 소량, 그리고 10팩 4마업의 마력, 이거는 내수, 이거는 10팩 5 오, 이거는 그냥 환. 이거는 드루이드 2스킬에 쌍 레지 쌍응 스탯은 붙었는데 올레지까지는 좋은데 드루이드는 옵션이 나쁘면 거래가 안 돼요. 내수. 이거는 26흡인데 마흡이 너무 낮죠. 내수. 이거는 54흡에 레지가 번개 25, 25 화염에 11 독장력 삥, 삥 작업이고 레지가 준수해가지고 이건 소량 플러스 알파. 이거는 버리시고 3번개 10회캐 이거 몇 배를 받는 거죠. 10회캐 106만화 120만화 그때입니다. 그 정도 돼야지 베르. 104 이것도 마찬가지고 조던링 싹 잘 뭐야, 조던링 두 개는 뽑았어요? 와. 10회캐 6마력에 이거는 환. 이거는 10회캐 4바 라흡 만화의 올레지인데 뭐 내수 소량. 올레지만 있는 걸 못 쓰고 초승달 뭐 내수죠. 그리고 <clears throat> 44흡에 24 번개 내수. 이거는 112명 중에 4 라흡에 이거는 뭐 버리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드루이드 스킬에 20회캐 18민 칩성의 이소켓. 덱스는 드루이드한테 좋아요. 여기서 만약에 피까지 붙었으면은 가격이 꽤 올라갑니다. 드루이드도. 근데 한 가지만 유업이 붙은 건 가격이 높진 않아요. 한 4자리 보시면 되고, 요거는 아마존이의 20회캐 7 마법의 16 올레지의 순간이동인데, 자, 요거는 이제 그냥 수수께끼를 안 끼는 그런 세팅에 순간이동용까지 병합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구성이 이소켓이면은 5자리 뭐 중반 이상도 가는데 아쉽게도 이런 거는 이제 소량을 포함한 한 4자리급 가성비로 쓰는 거야. 그래서 둘 다 거래는 될 것 같아요. 4자리급에. 성기사이에 20회개 6 마흡에 20 올레지인데, 자, 올레지만 유업이에요. 그럼 거래는 어렵고요. 요거는 30달러에 36번개 33 화염에 30 독장력에 레지가 지금 한 100 근방으로 왔어요. 99인데 90 이상 되고 30 달려면 거래가 되는 겁니다. 보통 한 4자리 선, 4자리 한 중반까지도 볼 수 있고요. 요거는 30달러에 30냉기 40번개 40 독장력인데 레지합이 딱 100이에요. 그리고 번개 독장력 메인으로 잘 들어갔고요. 이런 거는 한 4자리 중반 이상도 볼 수가 있어요. 레지합이 높고 주류 정력이 높잖아요? 그럼 대우 받아요. 이거 두 개는 괜찮게 득템하셨고, 요거는 8마법의 3소켓인데 마법을 세팅하는 아마존 분들이 보통 써요. 근데 주류는 아니기 때문에 보통 고급룬 한 개 정도가 평시에 거래가 되는데, 이렇게 득템이 많이 나올 때는 중급룬까지도 보셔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오케이, 득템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는 무술에 30달러인데 무술은 엔드급으로 붙어 지존급으로 와야 돼. <clears throat> 이소켓까지 환. 강령이의 20회개, 레지랑 중간밖에 없죠. 환. 이거는 소서리의 20회개, 힘이랑 올레진 잘 붙었는데 소서리스는 6이 다됨을 껴요. 그래서 이것도 내수. 이거는 무술이의 30달러 이소켓인데 무술, 아니 이게 암살자는 달려있는 것만은 못 써요. 그래서 패키가 와야 돼요. 이것도 버리셔도 되고, 강령이 스킬에 패키가 없죠. 환. 그리고 이거는 덧은 그냥 이소켓까지 와야 돼요. 환. 그리고 이거는 10회개 라회 올레지인데 이건 수치가 너무 낮죠. 그래서 내수. 요거는 5라흡에 8라흡에 9마력에 77만에 5냉기에 23 독장력. 이거는 가성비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소량에서 한 4자리 한 초반? 예, 고급은 한 개 정도? 약간 그런 느낌.
2번은 자, 소서 이스킬의 19 올레지 2소켓. 뭐가 없죠? 패캐가 없죠. 패캐가 와도 <clears throat> 보통 유닉 다듬을 끼기 때문에 이건 거래가가 소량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소서 2에 10패캐는 못 써요. 20패캐 고정이에요. 환. 이거는 3변신에 20달러는 못 써요. 환. 그리고 소서 2에 20패캐 2소켓이 와도 소량이에요. 사실상 올환에 하셔도 무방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야마니의 랩당 거래에 팔라업인데 2소켓이 있어야 돼요. 이건 랩당은. 그리고 환이고, 암살자 2에 패캐가 없죠. 환. 그리고 암살자 2에 패캐는 있는데 11 올레지밖에 볼 게 없죠. 환. 두루 스킬에 랩당이 붙었는데 랩당이 붙으면 달려가 와가지고 늑두가 써야 돼요. 환. 암살자에 패캐 없죠. 환. 두루이에 30달러 20패캐 쌍패가 붙었는데 유업이 빈간밖에 없어요. 내수. 요거는 35 매찬에 3소켓이 없죠. 자, 만약에 35패캐에 60 디펜스까지 왔으니까 3소켓이 왔다. 그러면 5만원 이상 가는 거예요. 환. 요거는 야마니의 랩당어리였는데 2소켓이 없죠. 환. 야마니의 30달러 랩당어리가 쌍스택까지 왔는데 2소켓이 없죠. 환. 여기서 2소켓이 있으면 그래도 5자리급인데요. 올환 하셔도 됩니다. 올환! <laughs> 미안합니다. 올환. 자, 10패캐 15 올레지 단일로 으뜸입니다. 거래돼요. 고급론 1개 이상. 자, 요거는 강령이의 20패캐 17임에 13 인첩성에 17 올레지. 자, 득템이에요. 그리고 쌍스탯에 올레지 있는 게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 노소켓이니까 거래는 당연히 됩니다. 그리고 레어는 4줄이 상급으로 붙으면 되는데 5줄이 상급으로 붙었으니까 거래는 되는 거고, 맥시멈 5자리, 그리고 미니멈 한 4자리 한 중반? 예, 그렇게도 판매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최소한 5자리급, 그러니까 최대로 10,000원대까지도 볼 수 있으니까 한 몇 배로 이상은 최소한 먹었다 보시면 되죠. 자, 이거는 30달러에 36 냉기에 37 번개에 29 화염에 빈감 5매찬. 자, 일단 매찬은 잡업이고 나머지가 다 유업이에요. 빈감 부츠로서 활용성이 있는 건데 지금 레지합도 준수합니다. 레지가 지금 100이 넘어요. 빈감 부츠로서의 가성비는 뛰어넘은 거예요. 그래서 한 10,000원 내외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겜블로 이 정도 뽑았으면 굉장히 잘 뽑은 거예요. 활용성도 좋고요. 주로 이런 거는 자벨마 분들이 칠흑서리링 대체를 위해서 많이 씁니다. 잘 팔려요. 아, 이번에 겜블에 이거는 약간 엔드급인데요. 자, 10회케 27명 중에 6마업에 4라업에 30번개 30화염, 레지합이 60, 단일 정력이 붙었을 때는 32 맥시멈이거든요. 60 레지가 붙은 거는 그냥 엔드라고 보시면 돼요. 리치가 조금 빠지지만은 리치를 씹어먹는 게 바로 이 레지입니다. 그래서 이 레지가 아주 준수하게 붙었는데 명중률만 좀 높았으면은 극대우는데 좀 아깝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레지 때문에 아주 이거 잘 살린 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10회키 19임에 55만원에 9올레지에 38 화염. 자, 요것도 10만화 올레지. 예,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쓰기도 무난하고요. 이것도 5자리 한 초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10회키 12명 중에 6마법에 2 마력에 11 올레지. 자, 패키 마법령인데 마력은 잡업이죠. 그래서 명중률도 낮고, 그래서 가성비로 한 4자리. 이거는 10회키 8라업에 15 민첩성이 30만화에 29번기에 11 독저항력. 옵션은 풀업인데 라금령이 잘 안 팔리죠. 그래서 가성비로 소량. 예, 소량. 자, 그리고 이거는 성기사 2에 20회캐에 5민댐에 67만화에 이소캐. 자, 요것도 이제 득템에 들어갑니다. 특히나 성기사는 잘 팔려요. 근데 이제 만화가 사실상 다른 옵션이 좋았을 때 받쳐주는 건데 만화만 있는 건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뭐 소량에서 한 1,000원대. 이거는 13민댐의 3소켓인데 득템이에요. 자, 민댐마라고 하는 그런 민댐을 극한으로 올려가지고 평댐을 올리는 그런 세팅에 쓰는데, 민댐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맥댐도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존의 엔드 세팅 중 한 개예요. 그래서 요걸 활용을 하는데 민댐은 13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최고를 뽑으셨다 보시면 되고, 유일하게 변동 옵션은 디펜스만 보시면 돼요. 티아라는 50, 다댐은 60. 다댐이 60이면은 한 만원대도 가능하고, 티아라는 보통 한 4자리. 암살이의 20회개 85명 중에 15민첩성에 32피 2소켓 풀업입니다. 예. 근데 명중률은 여기서 쓸 수 있냐 못 쓰냐 들어갑니다. 유업으로 들어가요. 자, 왜냐면은 암살자가 이소켓을 쓰는 이유는 올라운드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뭐 사냥이나 이런 것보다도 PK 용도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PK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올라운드로 활용 가능합니다. 자, 30달러에 타격회복 10에 23냉기에 34 화염에 34 독정력에 빈감. 자, 빈감 부츠 뽑으셨는데, 자, 일단은 레지 부츠는 무조건 레지 합을 봐야 됩니다. 23, 34, 34. 레지 합이 90 이상 넘어가면은 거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레지 합이 조금 다소 낮고 주류 저항력에는 라레가 빠졌어요. 빈감은 사냥용이기 때문에 보통 라레가 좀 붙어야지 대우를 받거든요. 그래서 가성비적으로 뭐 한 4자리 중후 그런 느낌이 나네요. 만약에 라레가 붙고 냉기 정력만 조금 높았으면은 가치는 좀 더 높았을 거예요. 레지 미쳤네. 자, 30달러에 번개 정력 40에 화염 정력 37, 독정력 40. 굉장합니다. 일단 레지가 지금 117이잖아요. 만약에 화염 정력이 40까지 왔잖아요? 그럼 120이라고 해가지고 레지만 보고서라도 10만원대 거래가 돼요. 근데 일단은 나머지 옵션이 두 줄이 잡업이고 레지가 117이니까 가성비로 이것도 그래도 한 만원 내외. 예, 만원 내외입니다. 그 정도 거래가 되는 거예요. 와, 레지3만 더 붙었으면 우주급으로 딱 ladder 이번 기수의 최고의 부츠가 나왔을 건데 너무 아쉽네요. 아마존이의 30달러에 7마법의 7 라흡, 20올레지에 57 화염저항력. 야, 노소켓인데 이거는 쓰기가 그냥 괜찮죠. dual leech도 달렸고요. 그래서 가성비 쪽으로 약간 좀 괜찮아 보이고 올레지도 준수하고요. 심지어 부분 저항력이 또 화염 저항력으로 3바퀴 안 빠졌어요. 그러면 이런 건 이제 판매 가치로서도 있는 거예요. 잘 받으면은 이런 거 dual leech 구하시는 분한테 한 10,000원대까지도 가능해 보이는데 기본적으로는 한 4자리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자, 요거 아마존 2에 10회캐 18명 중에 8 마법에 라이프 회복 10에 31 번개 저항력. 자, full up이죠. 자, 이거는 득템에 들어갑니다. 근데 명중률은 사실상 안 쳐주는 거고 마법과 생애 그리고 부분 저항력인 번개 저항력만 봐야 되기 때문에 가치가 그렇게 높진 않고 가성비로 활용 가능하세요. 그래서 한 개인적으로는 한 4자리급 보여지는데 번개 저항력이 다행인 게 아마존은 번개 저항력만 사실상 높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높은 게 그래도 활용성은 좀 있다. 요거는 암살자 2에 10회캐 올레지인데 올레지만 보고 쓰고는 써진 않아요. 뭐 화나셔도 무방하고 야마니의 10회캐 7마법의 중감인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뭐 산행용으로는 거의 활용수가 없고 이건 dual leech가 있는 목걸이인데 요거는 삥바바에 그냥 가성비로 쓸 수 있겠네요. 삥바바의 가성비. 그래서 가치는 여기 제일 높아요. 자, 요것도 이제 득템에 들어가는데 아마존이의 30달러 20회캐 쌍패에 6마법의 13 올레지. 자, 일단 노소켓 기준의 기본 득템은 말씀드릴게요. 자, 노소켓은 최소한 4줄이 상급으로 유업으로 붙어야 돼요. 근데 예외가 있어요. 쌍패는 약간 1+1 느낌이기 때문에 2줄이 더 붙어야 돼요. 그래서 총 5줄이 돼야 되는데 요게 5줄이에요. 지구력은 잡업이죠. 근데 마법과 올레지가 있으니까 흡 세팅하는 가성비로 활용 가능하세요. 보통 이런 게 한 4자리 선에서 거래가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내수로 쓰기도 좋고 판매 가치로서도 조금은 있다. 근데 가치는 높진 않고 중급룬에서 잘 받으면 고급룬 그런 느낌. 심지어 full up인데 성기사 2에 30달러 20회캐 23 방상에 18M에 14 올레지. 전부 방상을 제외한 유업이에요. 근데 이제 힘과 올레지잖아요. 힘은 아쉽게도 성기사한테는 덱스보다는 좀 아래로 쳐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덱스였다 그러면은 10,000원대도 가능한 부분이었어요. 근데 힘이기 때문에 10,000원대까지는 안 가고 이런 게 한 4자리 선에서 가성비로 활용이 돼요. 그리고 방상은 작업이고. 그래서 이건 판매 한번 해보세요. 고급룬 이상은 받을 것 같아요. 자, 요거 득템. 자, 95명 중에 6마흡에 오라흡에 17임에 7올레지에 29 독정력 있는 듀얼링이에요. 심지어 full up인데다가 메인이 힘이 들어갔어요. 힘이 들어가는 거는 가장 인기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물리 캐릭이 쓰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면은 딜에 영향을 주거든요. 게다가 명중률도 준수하고 흡도 뭐 라흡이 좀 빠지지만은 다른 옵션들이 좋아가지고 이런 거 지금 팔면은 한 5자리급 가능합니다. 쌉득템. 자, 요거는 아마존 이스킬에 보자. 아마존 이스킬의 20패캐, 구민댐에 칠라업의 71 방어력에 이소켓. 그냥 요거는 이제 패캐랑 민댐이랑 라훈만 보고 써야 돼가지고 윈포마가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이런 거 높진 않죠. 그냥 약간 뭐 소량도 포함한 한 4자리고. 자, 바로 요겁니다. 자, 매찬이 있는 3소켓인데, 자, 이게 왜 희귀성이 있느냐. 매찬 35가 붙기가 일단 어려워요. 그리고 3소켓까지 뚫고 나오는 거는 더 힘든데, 거기다가 다이어뎀 베이스, 60 디펜스, 오르뜸입니다. 요런 거는 매물이 안 나올 때는 1년에 한 번 나올 둥 말둥 하는 거예요. 근데 가격은 비싸냐? 생각보다 비싸진 않은데 나름대로 어느 정도는 가격이 있습니다. 한 5자리 한 중반 내외. 근데 5자리 중반이면 그것도 낮은 가격은 아니죠. 근데 대우받을 때는 요것도 한 10만원대까지도 거래가 돼요. 즉 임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10만원대까지도 가능한 게 바로 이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보통 35 매찬 으뜸이 나오면서 다이어뎀으로도 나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다이어뎀으로도만 나와도 보통 여러분들 뭐 구매할 때는 뭐 한 10,000원씩에 구매를 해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근데 60 디펜스까지 나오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극대우 받는데 누가 쓰냐? 극매찬 할 때. 근데 우리가 극매찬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거라고 보진 않고 약간 좀 나는 약간 소장 가치도 좀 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장 가치 플러스 뭐 희귀성, 뭐 실용성까지 좀 약간 갖췄다. 약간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득템이라고 보시면 돼요.